안녕하세요. 꿀냥냥 라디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세 번째 사연의 제목은 여우에게 사이다 날린 썰. 보러 가실까요? 고고. 안녕하세요. 저는 11살 학생인데요. 문제는 저희 학원에 여우가 있단 거죠. 남자애들한테만 애교 부리고 여자애들에겐 욕을 해요. 그래서 전 여자애들과 계획을 짰어요. 전 제일 중요한 녹음하는 사람이었어요. 그래서 저는 맡은 일을 하였습니다. 여우가 우리에게 욕하는 것을 녹음하였지요. 그래서 저희 선생님께 일러 바쳤고 남자애들도 여우인 걸 알았나 봐요. 짜증내면서 힘들었다고. 여우는 선생님께 엄청 혼났고 그 여우가 저희 학원에서 유명한 여우였는데 제가 사이다를 날려서 유쾌, 상쾌, 통쾌 했답니다. <laughs> 제일 중요한 일을 한 점 선생님께 칭찬받고 입사가 되었지요. 와우, 정말 속이 뻥 뚫리는 사연이네요. 그럼 꿀냥냥 라디오 여기서 이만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안녕!